오늘은 2020년 11월 3일입니다. 이게 날짜를 말씀드리는 이유는 지금 제가 산양삼을 심으러 왔습니다. 그래서 심는 날짜가 중요합니다. 이 삼에는 우리가 통상 생각하는 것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산에서 나는 산삼, 그리고 밭에서 사람이 기르는 인삼, 그리고 산에서 기르는 산양삼, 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면 세 가지가 어떻게 다르냐? 잘 아시다시피 이런 산에서 저절로 나가지고 캐는 거, 이것이 산삼이죠. 가치로서는 최고 아닙니까? 그 다음에 이제 밭에다가 사람이 인위적으로 이렇게 그늘을 조성하고, 그늘을 조성해서 이제 거름도 주고 농약도 하고 해서 기르는 것이 인삼입니다. 풍기, 금산, 개성 인삼, 이거 유명하지 않습니까? 고려시대부터 아주 많이 이렇게 길러왔던 거죠. 거기에 장뇌삼이라는 게 있습니다. 장뇌삼이라는 것은 중국식 얘기고, 우리로 얘기하면은 그것이 산양삼입니다. 이런 산, 지금 보면 이렇게 그늘이 많이 져 있지 않습니까? 그늘이 한 90% 정도 져 있습니다. 이런 데다가 인삼 씨를 뿌려 가지고 거기서 저절로 이제 자란 것이 산양삼입니다. 그러니까 산양삼하고 이 산삼하고 뭐가 다르냐? 똑같습니다. 똑같은데 저절로 났으면 산삼이고 사람이 심어서 났으면 산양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효과는 동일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이 산양삼을 만들기 위해서 인삼씨, 이게 한번 보시죠. 이게 인삼씨입니다. 빨갛게 열매가 열었고, 그 인삼씨 껍질을 벗기고 이렇게 만든 것이 이게 씨입니다. 이 씨를 오늘 심으려고 합니다. 씨를 심으면은 이것이 월동을 하고, 월동을 한 다음에 내년 봄에 한 3월 즈음에서 싹이 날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 집 뒤에다가 이렇게 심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심는 요령은 제가 초보 농부입니다. 초보 농부. 그래서 이것저것 뒤져보니까 이게 나와 있어 가지고 한번 해보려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잔디를 걷어내고, 여기 이제 흙이 나오면은 이게 부엽토입니다. 부엽토. 이게 나무 뿌리라고 이제 부엽토 이런 것을 전부 다 이게 나무 뿌리라든가 이런 것을 제거하고 할 수 있으나 우리는 산삼의 그런 조건과 비슷하게 하기 위해서 그냥 이렇게 뿌립니다. 네. 이렇게 뿌려놓고 이것을 이렇게 호미로 이렇게 긁어줍니다. 그러면은 덮어지겠죠. 그러면 내년 봄에 싹이 날 겁니다. 이게 돌도 있고 뭐 그냥 산입니다, 산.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다 덮어줬으면은 이게 새들이나 이런 애들이 와서 먹지 못하도록 이렇게 낙엽으로 이렇게 덮어줍니다. 이렇게 하면 참 쉽죠, 이? 네. 그래서 이제 이런 인삼이나 산삼이나 산양삼이나 이것은 기간이 깁니다. 이게 1, 2년 해서 될 게 아니고 7, 8년, 어떻게 보면 10년 이상 장기적으로 이렇게 길러야 됩니다. 이게 부엽토가 아주 많이 쌓였습니다. 그래서 흙 냄새를 맡아보면 흙 냄새가 아주 구수합니다. 여기다 삼씨를 쫙 이렇게 뿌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덮어주면은 이제 발화율이 얼마나 될지는 모르겠으나 잘 발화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낙엽으로 이렇게 덮여주면 끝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나고 발화하고 이거 하는 것은 이 땅과 햇빛과 또 온도, 이것이 해줍니다. 사람이 해줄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연에서 그냥 나는 겁니다. 삼 종류는 다 이해하셨어요? 예?
네.
<laughs> 그래서 삼은 DNA로 다 보면은 어느 삼이나 다 동일하는데, 이제 자라는 환경, 이것이 이제 그 삼의 효능, 성분을 달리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약효가 달라지겠죠. 자, 이렇게 해서 내년에 잘 나가지고 잘 크기 바란다. 새들 이리 와서 쪼먹지 마. 알았지?